목회자의 소명의식에 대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목회자로서 소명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 사명은 모든 신자가 예외 없이 공통적으로 받은 사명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소명받은 목회자가 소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하며, 위 구절은 교회의 모든 신자가 다 양무리를 치는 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신자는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은 교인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양무리를 치는 자로 사명받은 사람, 곧 목회자의 사명을 받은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교회의 양떼들을 돌보고 다스리도록 세우신 사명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떼를 돌보는데 필수적인 말씀 전파 사명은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는 목회자에게 특별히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말씀을 전파해야 하는 일반적 사명이지만 그 말도 맞지만 목회자에게는 특별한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목회적 사명이나 은사가 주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성도들에겐 그런 은사나 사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양떼를 돌봐야 할 목회자에겐 그런 사명과 은사가 필요하므로 하나님께서 그 사명과 은사를 주십니다. 바울이 말씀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에 이러함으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위 구절에서 바울은 이 직분을 주님께 받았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자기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목회적 은사와 사명을 받은 사람은 언제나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분이 손짓이나 명령을 기다리며 그것에 따라서 목회할 줄 압니다. 그분으로부터 목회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늘나라의 대사들로 부름받은 사명자들은 한 나라의 대사가 그러하듯이 언제나 본국의 왕의 지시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제 멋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목회자가 되려는 사람은 자기 소명을 반드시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래 예레미야의 말씀이 자기에게 응하게 될 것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거짓 몽사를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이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의 종은 보내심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구약을 보십시오. 구약의 메신저, 대언자, 선지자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은 분들이었습니다. 스스로 자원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는 스랍 천사가 불타는 숯불을 제단에 가져와 자기 입술을 태우는 환상을 체험하면서 동시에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사야 6장 8절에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그때에 이사야 선지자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런 주님의 소명을 받기 전에 이사야가 성급하게 자기가 선지자라고 자처하고 뛰쳐나온 적은 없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누가 전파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부르심은 예레미야 1장 4절에서 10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에스겔의 부르심을 보면 에스겔 2장 1절에서 4절에 나타납니다. 부르심의 외형은 사람마다 각기 달라도 본질은 똑같습니다. 다니엘의 부르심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의 부르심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처럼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만 그가 다니엘서에 기록한 수많은 환상과 비전들을 볼 때 또한 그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섬기다가 핍박을 받고 결국 승리한 것을 보면 다니엘도 분명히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선지자였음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분명히 자기가 들은 말씀을 전파하였습니다. 참고로 신약 성경에 나오는 보내심에 관한 구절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누가복음 1장 19절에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섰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입었노라. 누가복음 4장 26절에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누가복음 4장 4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하시고, 요한복음 1장 5절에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요한복음 3장 28절에 나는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 사도행전 13장 4절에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로 가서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구약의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신약의 예수님도 사도들도 보내심을 받아서 갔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보내심이 없으면 전파하지 말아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낸 자가 없이 어찌 전파하리요. 이 말씀을 목회자 후보생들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물론 성경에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모든 사람이 제사장이라는 구절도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스펄전은 그런 개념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양무리를 치는 자, 하나님께서 특별히 말씀을 주시는 자, 그래서 그 말씀으로 양떼를 돌보는, 즉 일반적인 사람이 아닌 특별히 목회자로 부름받은 사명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에 감동되어 말씀이나 예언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반드시 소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크리스천으로서 일반적으로 말씀을 전파해야 하는 사명도 맞는 말이지만 그와 동시에 특별히 성령께서 말씀으로 양육하며 복음을 전파하도록 세우신 소수의 소명자, 사명자들이 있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그들은 말씀의 대언자로서 자기 위치와 정체성을 확실히 해야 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에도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처럼 특별히 소명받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또는 남들이 그를 보면서 미혹받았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의 분위기는 그런 특별한 부르심이 있는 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명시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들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그저 아무렇게나 일반적인 소명을 갖고 복음을 전파하러 나갔다기보다는 뭔가 대사라고 자처할 만큼 특별한 부르심을 자기들이 받았다는 뜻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대사라는 말은 자기가 파송을 받았다는 말을 강력하게 암시합니다. 만약 자기가 파송받지도 않았는데, 즉 대사로서 위임되지도 않았는데 자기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의 대사다라고 자처하고 나선다면 그건 아주 우스운 일입니다. 반대로 대사로 위임받은 사람은 자기가 화해의 직무를 받았다는 거룩한 사명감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대사는 보통 두 나라 사이의 화해와 중재의 목적으로 보내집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19절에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제사 말고도 청지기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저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가 그저 일반적인 크리스천 모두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보지 않습니다. 여기서 비밀이란 그리스도의 복음을 뜻하는데 그 일을 위해서 특별히 택하신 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위 본문에는 맡은 자로 나옵니다. 모든 일반 신자들이 복음을 전파할 의무가 있지만 그 중에도 특별히 바울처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도 스스로 그렇게 자기를 특별한 사명자로 여겨야 합니다. 이것은 교만이나 특권의식이 아니라 목회자는 그런 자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의식이 없는 사람은 그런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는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복음 전파가 좋은 일이니까 내가 발벗고 뛰어들어야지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 등을 떠밀어서 이 길로 들어서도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의 동의는 필요하지만 먼저는 자기가 분명한 부르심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맡은 자를 디도서에는 감독이라고 설명하는데 디도서 1장 7절에 감독은 하나님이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이 구절은 감독은 청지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감독이, 즉 청지기가 책망할 것이 없다는 말은 어떤 이유로도 남에게 비난을 받을 만한 거리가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디도서에는 목회자로서 세워질 사람은 검증을 받아야 했습니다. 당신의 소명을 확인하십시오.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주인이 쓰시는 그릇이라고 최고로 좋은 그릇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다소의 사울이 쓰임받았던 것처럼 반드시 뽑혀져야, 즉 부르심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20장 28절에는 성령이 너희를 택하여 감독자로 삼았다고 말합니다.
목회자, 감독자는 아무나 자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며 성령이 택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에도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바울은 자기가 분명한 소명을 받아서 사도가 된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목자에 관한 예레미야의 어떤 예언들은 1차적으로 장차 오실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지만 부차적으로는 예수님같이 양떼를 칠 참 목회자들에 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께 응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3장 15절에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예레미야 23장 4절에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을 위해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15장 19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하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그래서 이런 부름받은 목회자는 향기가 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향기이니 마치 흔한 토기 그릇에 가치를 따질 수 없는 귀한 보배를 담을 수 있듯이 부름받은 목회자는 신적인 능력이 그 속에 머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사도행전 20장 26절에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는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예수님이 12사도를 세우셔서 전도하러 보내시기 전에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라는 구절에 주의하십시오. 복음의 전파는 먼저 주님과 친밀한 교제 관계를 갖습니다. 그 다음에 나아가서 전파하는 것입니다. 젊은이가 자기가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합니까? 소명받지 않은 목회자는 그 목회가 잘 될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지 않은 일을 하는데 어떻게 그 일이 잘 되겠습니까? 소명받지 않은 목회자는 그 목회의 열매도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많이 타락해 간다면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소명감이 불확실한 사람이 목회를 자원하고 몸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목회자로 자원하는 사람은 자기 소명감, 부르심으로부터 확실히 해야 합니다.
부르심을 확실히 한다는 것은 그것을 확인하는데 어쩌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렵게 부르심을 확인한 사람은 그 뒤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폭풍이 휘몰아쳐도 그는 자기 갈 길을 꿋꿋이 걸어갑니다. 목회자로서 또는 말씀의 전파자로 부름을 받았으나 그 부르심을 깨닫지 못하고 자원하지 않는다면 그건 정말 자기 자신에게도 재앙이 되고 또한 그가 돌볼 교회에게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목회자로 말씀의 전파자로 부름을 받지 못했으나 그 부르심을 확인하지도 않고 스스로 자원해서 목회에 뛰어든 사람도 자기 자신에게도 재앙이고 또한 그가 돌볼 교회에게도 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목회자가 되지 않은 후보생 여러분들은 자기 부르심의 문제를 심각하게 여겨야 합니다. 여러분, 자기 부르심을 확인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랜 고통의 시간, 오랜 집중적 기도가 필요하더라도 반드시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동물들은 다 자기 소명을 확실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고래나 코끼리나 자기 소명을 벗어나는 일을 결코 하지 않습니다. 소는 하늘을 날려고 하지 않으며 목초지를 벗어나 고기를 잡아 자기 양식을 삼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은 자기 소명을 벗어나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받은 소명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엉뚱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물들도 본능적으로 자기 소명을 분별할 수 있다면 사람이 왜 분별 못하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